관절 건강 아나파랙틴 협찬으로 함께하고 계신데요. 사실 이제 저희 나이 또래들은 관절 건강, 특히 관절뿐만이 아니라 연골, 뼈 건강에도 뼈 따로 먹고 사실 연골 따로 드시잖아요. 근데 이게 세 가지가 또 하나로 해결이 된다고 하니까 아나파랙틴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이 성분이 천십년 추출물, 특히 성분이라고 하네요, 이게. 그러니까 요거의 핵심은 천십년 추출물이에요, 여러분. 아세틸글루코사민, 비타민 디 쓰리, 보스웰리아가 제가 건강식품에서 잘 아는데, 오, 이게 그게 들어있어요. 뭐 칼슘도 들어있고 콜라겐 들어있고 엘라스틴, 뭐 히알루론산, 아, 좋은 거 다 들어있네요. 열 분께 저희가 이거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저를 또 응원해주신 분들 당첨되신 거예요.
뭐요?
지금 형 응원하신 분들이 한 십 퍼센트, 제 구십 퍼센트라고 댓글 달렸대요.
네. 아,
인규가 봐주네, 이런 댓글 되게 많더라고요.
버디는 하고 봐줬으면 좋겠다.
아, 죄송합니다.
어, 어.
버디하고 싶어요. 네.
인규가 키가 많이 컸네.
네, 키높이.
너? 저 벙커를 보고. 어, 벙커 보고 쳤는데 어. 너무 땡겼다.
나 빼. 괜찮을 것 같은데, 넓어서.
아니, 안 넓어.
내려왔대, 내려왔대.
어디로 내려왔다는 거야? 아, 아, 나 지금 카트길 타고 내려왔다. 와, 큰일 났다. 잘 쳤다. Good shot. 잘 쳤어. 와, 잘 쳤어. 어, 바, 오, 좋아.
오, 괜찮게 가고 있어요.
아주 잘 쳤어, 이번에.
드라이버는 자신 있게.
나가면 안 돼.
지금 거짓말 안 하고 형, 이거 진짜 다 걸고.
어. 자, 다섯 번 안 나갔다고?
아니야, 여섯 번 라운드 동안 버디를 한 번도 못했어요.
백팔 홀 동안 못한 거야.
백팔 홀 동안?
어.
오늘 못하면 그럼 백이십육인가?
아니, 백팔에다가 이제 십팔 더하면 되죠. 어. 팔, 이십육, 이십육.
백이십육 홀 동안 못한 거야.
버디를?
만약에 오늘 못하면, 오늘 나인 홀에.
너 진짜 못 치는구나.
난 버디가 안 돼.
<laughs> 너 많이 했잖아.
버디를 요새, 아니 근데 요새 아이언이 안 맞으면서 샷이 안 되고 있어.
어, 이상한데, 홍인규?
제발 넘어가!
잘 쳤어.
오, 나 빼. 나이스 샷이래.
붙었나 보다. 아, 땡겼다.
하하하하하하하. 형, 나는 나이스 샷. 형은 나이 샷. 나이가 너무 안 좋았어.
아.
아, 나는 나이스 샷. 형은 나이 든 샷.
<laughs>
짧쭈!
아! 짧았네. 뭐야? 엉망이야. <laughs> 엉망진창이야.
뭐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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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다 역결이었나봐. 와. 와, 다행이다.
아, 왼쪽, 그냥 왼쪽.
거기 없어, 없어, 없어. 끝에 없었어. 근데 그래서 많이 안 본 거였거든.
아, 진짜.
거의 바로?
에헤, 못 넣었다, 못 넣었다, 못 넣었다.
어, 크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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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어, <laughs> 여기 나랑 자리 비슷해.
와.
<laughs> 왼쪽, 왼쪽. 아, 나이스.
오, 다행이다. 아, 머리 안 들면 들어가는데 그걸 꼭 자꾸 머리를 들어.
맞아.
머리 안 들면 되는데 왜 자꾸 보냐? 왜 보냐, 보냐, 멍청아, 똥꼬야.
아, 씨.
어, 그 봐.
아, 풀러 써야지.
어.
풀러 써야지.
야, 이 백티 유일한 divot 하나가 이게, 여기가 바로 성대현 divot입니다.
아씨.
이글몬트.
아.
몇 번 홀이죠? 이 번 홀. 자, 무슨 코스? 몬트 코스 이 번 홀 오면 여기 성대현. 네, 여기 divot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성지니까요. 그 헐리우드 이것처럼 구경 오세요, 여러분들.
아, 풀러 써야지, 바보야.
자, 왼쪽 보고 근처만 가자.
왼쪽으로 갔어. 왼쪽으로 잘 갔어, 왼쪽으로.
네.
어, 무난하게 파할 것 같아.
음, 나 빼.
응. 아, 드랍이야.
아, drop, drop, drop. 손으로 꽂지.
이거는 드랍이야. 아깐 그냥 쳤어.
예.
아.
또 divot! 성대현 divot! 자, 여러분. 어.
아니, 어떻게 뒷땅을 쳤지?
자, 여기 몬트 나인홀 이 번 홀. 여기 두 번째 오시면 성대현 divot, 두 번째 divot. 이걸 다 찍으셔야 저희가 선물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만해!
이글몬트 성대현 성지 divot 보러 많이 놀러 오세요.
<laughs> 오지 마!
나빼.
선글라스 때문에 그러는 건가? 아, 좋았어.
안 돼. 조금만 더 칠걸.
해보자.
땅! 어, 양파 냄새가 솔솔 납니다.
아, 지금 뭐야? 아, 오르막 다음에 내리막은 와서 봐야지, 한 번씩. 나이스!
와, 들어갔어.
나이스!
파! 머리만 안 들면 돼. 머리만 안 들면 돼. 나이스! 더블! 두 타차.
아,
총 세 타차. 제발 나갔다. 벙커야 잡아줘.
안 나가. 안 나가.
제발.
여기 백티야.
페어웨이요? 오, 다행이다. 아!
그냥 가운데.
와, 멋있다.
어? 바람, 약간 바람 탔어, 지금.
예.
뒤로 올 것 같아.
어, 괜찮아요. 페어웨이 한가운데.
좋아.
Good shot, love shot!
가보자!
맞는 소리 좋았는데?
가운데 보고 쳤어.
오, good shot!
드로우 살짝 걸려서.
아, 땡겼다, 나도.
아, 안 돼! 어, 괜찮아. 아이언이 문제가 있구만.
아, 아이언이.
정확하게 쳐야지. 누가 그렇게 멋이 없이 치냐?
아, 지금 어떻게 됐든 형을 이기고, 오늘 이기고 끝난 다음에 제 연습장 가다가 들려서 고쳐야지.
안 돼.
지금, 지금 이걸로 그냥 맞춰치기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뭐야. 나 채가 안 맞았나, 거리가? 생각보다 안 굴르는데?
어디가?
왼쪽이네.
아, 더 쳤어야 되네.
왼쪽이고. 아, 잘못 쳤어. 아, 잘못 쳤어. 아, 내리막이야.
오, 나쁘지 않아요. 좋지도 않아요.
아, 잘못 쳤어. 치면서 딱 느껴.
넣고 싶어서 그랬어.
인규야, 늘 것 같아.
근데 꼭 넣어주세요, 형.
응.
긴장이 안 돼요.
아, 더 오른쪽 봤어야지. 하... 어, 선글라스 낀 다음부터 안 되네. 아, 멘탈을 잡자. 인규 이겨야 돼. 아, 아, 꺾였어.
음, 아예, 아예 못 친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직 몇 타 이기고 있어요? 세 타?
세타.
응. 제가 형 맞춰 쳐주려고 했는데 이제는 계속 그냥 저 길 갈게요. 어차피. 아, 인사 감사, 감, 감사했습니다, 형님.
가. 응, 응, 그래. 그래.
제가 이제 저도 구십 개 이상 치면 제 구독자가 떠나기 때문에 네, 저는 이제 떠나겠습니다, 형님.
가. 응. 하, 그래. 응, 먼저 가.
네, 가겠습니다, 형님.
어, 그래.
잘 지내세요.
Good shot.
고!
넘어가지. 안, 충분히.
오, 간신 넘었어.
간신히 넘었네?
네.
왜 간신히 갔지, 니가?
저는 미니언즈라서. 자이언트!
안전하게.
우와, 확실히 다르다.
훌쩍! 좋아!
역시. 잘 맞았는데 일부러 안전하게 친 듯한 느낌 표현 좋았어요.
아, 괜찮았지?
예. 그냥 나는
슬라이스 났어. <laughs>
아, 또 이렇게 친다. Good shot! Nice!
오케이.
그냥 보기한다는 느낌으로 지나가게.
아, 그렇지.
너무 붙이려고 하면 망해. 이렇게 하면 망해.
아니, 나쁘지 않아. 사정권이야.
오, 다행이다. 자꾸 열려 맞네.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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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아, 오케이.
아, 왼쪽이.
어, 뭐야?
땡겼어.
와, 선 다 써. 가져와.
예, 감사합니다. 아, 땡겼어요.
잦은 실수가 많으시군요.
네.
금방 따라잡겠어요.
두 타 남았나요?
네.
이글몬트 예약해야 되는데. 파파이브죠?
어.
아, 대현형 홀이다. 투온홀.
아, 여기가 진짜 애매해.
자, 요즘 골퍼 핫한 조인 러브샷과 함께 성대현 파파이브 이글 찬스. 자, 만들 수 있는 이글몬트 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우와, 화났다! <laughs> Two on 된다. 이거 two on 된다.
아, 좋은 위치야.
제일 좋은 위치.
응, 좋은 위치야.
미쳤다리. 야, 형 화났다.
화났어.
야, 재밌다, 이제. 인정하고 나갔다! 제발. 나간 것 같아.
살았어.
살았어. 와, 와, 다행이다.
끝에 걸렸어. 와.
마음은 멀리 치고 싶었나 봐. <laughs> 아, 살았어요?
아니. 어, 아, 살았는데, 화이트랑 오십육 미터 차이 난다고?
어, 케이님. 어, 다행이다. 아, 안 돼! 제발 더 휘어야 돼!
어, 있어.
오,
바람이 많이 부나? 생각보다 너 잘 안 맞은 거야? 바람이 많이 부는 거야?
잘 안 맞은 거예요. 그리고 무서워서 왼쪽을 많이 봤어요. 쫄보샷. 어,
반반? 있을 것 같은데? 오른쪽 넓어서?
있을 것 같다.
벙커랑 벙커 사이 우리 나무, 소나무 왼쪽에?
어, 공간 많아서 괜찮을 것 같아.
카메라 팀 한번 물어볼까? 어, 가보, 가보자.
가서 치시죠, 뭐.
그래?
네.
이 홀에서 항상 이거의 딜레마야. 항상, 항상 치고 싶어.
나는 이 오비티가 다다다닥 있는 게 무섭더라고.
안 끊어가고 치고 싶은 이 마음.
제발. 오, 다행이다.
아, 여기 있다.
어? 이쪽은 말뚝이 없어. 아니, 여기, 여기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아, 있어? 아, 그럼 오비야. 이쪽까지만 있으면 괜찮은데, 어, 이쪽에 있으면 오비야.
가자! 오! 아! 나이스 버디 찬스! 버디 세 개째?
나 오비야.
아, 오비 났어요?
어, 말뚝이 여기 하나 있어.
아, 괜찮아요. 그 정도는.
안 돼.
안 돼요? 공 찾았는데?
그래도 안 돼.
와, 굉장하 우리 형 멋있다.
더워, 더워, 더워. 오른쪽. 어, 좀 센데?
내려와!
오케이. 아, 끝, 뒤에 오르막이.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죠? 네.
근데 어려운데.
아, 잘했어.
감사합니다.
아, 살살 쳤어.
오케이.
오케이. 아, 차이가 이제 벌어졌어.
어, 형.
속상하다.
제가, 제가 엠씨 볼까요?
아니야.
괜찮아요?
너, 네가 엠씨 봐줘.
예.
나 생각 좀 할게.
안녕하세요. 성대현 골프TV 홍인규입니다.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대현 형이 오비 나가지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슬슬 이글몬트 그 촬영 언제 할지 지금 잡고 있어요.
응. 그래?
네.
타이거 우즈 옷을 입고 와도 안 되는군. 타이거 우즈 모자까지 썼는데. 신발을 내가 타이거 우즈 신발 안 신었어. 차, 차에 있는데.
아, 구두, 구두를 신었어야 되는데.
어, 아, 차에 있는데.
터졌다! 카트 맞으면 안 돼, 제발! 카트 안 돼! 오, 살았죠?
그리고 저기는 터져도 돼.
와.
오비가 아니야.
아, 그래요?
아, 터졌다. 아, 이건 터졌어.
친구.
죽었어, 죽었어.
해저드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아저씨 좋아. 가까워.
네, 네, 가까워요. 형은 충분히 파할 수 있어.
박자가 안 맞았어.
네. 돌 맞춰! 근처도 안 가네. 다행이다, 살았다, 우선.
살았어.
네.
돌아.
오, 잘 쳤다. 나무 맞고, 와우!
Nice on.
어, 훅 안 났어요, 진짜. 훅이 좀 났어야 되는데.
아, 그, 너무 닫았어. 훅 안 나게.
어.
훅 나해라.
어, 근데 잘 친다, 형, 그라이. 나는 내리막인데, 이 훅라, 훅라이의 내리막 진짜 어려워. 이거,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이게.
훅 나에 내리면 어려워.
어.
어렵긴 어려워.
흰공!
어, 나쁘지 않네.
아, 아, 실수!
어, 실수! 왼쪽이구나.
우측이 많다. 원이 이렇게 큰데.
넘어가기만 하면 돼. 아, 훨씬 왼쪽을 봐야 되네.
어잉, 똑같아요.
아, 훨씬 왼쪽이네. 속도도 낮고.
게린, 게린, 들어왔다! 아!
근데 이거는 속도가 낮아서 그래. 잘 쳤어, 이 정도면. 아, 나쁘지 않아. 아, 뭐야? 머리?
볼이 안 들었는데.
머리를 들었어야지.
어떻게 됐어요? 못 봤어요.
왼쪽으로 왔어.
그냥
어. 자, 아직은 몰라.
형만 모르는 것 같은데, 형님.
아니야, 이게 여섯 타도 따라잡힌 적이 있어.
아, 아, 이거면 또 좋다.
골프가, 골프 친구가 필요할 땐 러브샷. 자, 우리 회사, 우리 상무님께서 항상 수고하시고 저 들고 다니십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 이렇게 수고하시면 한 번쯤은 앱 다운 받으셔서 한 번쯤은 좀 봐주세요. 네, 정말 수고하셨거든요.
저도 다운 받겠습니다. 러브샷.
러브샷! 많이 봤다 그러고 하나도 안 봤어. 봐, 봐, 하나도 안 봤어, 하나도.
아! 공간 있다 그랬어. 공간, 공간 있다 그랬어.
공간 있어.
공간 있죠? 어, 어, 괜히, 괜히 나댔어.
내 이럴 줄 알았어.
오, 나이스!
가운데로 나왔다고요? 아니, 어떻게 가운데로 나올 수가 있어?
돌 맞았어, 돌 맞았어. 이게 바로 페이드 드로우, 형. 페이드 났다 드로우.
드라이버는 벤투스 샤프트로 멋지게. 와, 와, 형 뭐예요?
좋아요.
벤투스 오, 육 엑스?
아니, X 안 써, 이제.
육 에스? 오 에스? 육 에스?
육 에스.
육 에스. 육 에스 딱 좋지. 타이거즈와 육 엑스 써요.
응, X.
그러니까 육 엑스.
그러니까 내가 뭔데 평생 그런 걸 쓴 거야.
그러니까 육 에스 정도면 형 괜찮지.
그러니까.
이게 바로 스윙 안 좋지만 샷발 좋은 나이스 샷 버디.
짧아.
짧아? 뒷바람 있었는데? 오, 괜찮아.
딱 좋아. 버디야. 버디야.
근데 스핀이 어 걸렸을까?
버디야. 어.
어, 캔, 마이, 그 카메라 계속 움직이는데?
그러네. 아무도 얘기를 안 하네. 카메라가 뒤로 가버렸네.
어, 그렇다면 내가 붙었나?
하, 씨.
설마 나 백이십육 홀 만에 버디? 백이십육 홀 만에 버디! 오! 둘 다 쌍버디. 잘 쳤다. 아, 오케이.
아, 나 내리막 너무 의식했다. 와.
백이십삼 홀 만에 버디. 기회다.
자, 과연. 역시.
뭐야?
가자!
아, 노버디예요?
자, 노버디의, 오케이, 아니야?
네, 오케이예요.
가자.
아,
노버디의 끝은 어디인가요?
아,
어느 쪽으로 가는 거야? 아, 안 보여.
제발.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커요? 맞바람 없어, 형.
없어요?
네, 없어, 없어. 한 백십오 정도 치면 될 것 같아.
없어.
네. 잘 쳤다!
가운데로, 가운데로 그냥 안전하게 가라.
어, 그 봐요. 없잖아요. 뻗찬! 이거 버디해야 다음을 이글하고 역전 가능성, 어, 영 점 사 퍼센트.
좋아! 해보자. <laughs> 영 점 사 퍼센트?
네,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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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왼쪽.
네, 왼쪽.
좋아, 왼쪽 오르막. 끝까지 오르막.
버디, 버디! 아,
더 세게 쳐야지.
아, 이 언덕만 내려오면 되는데. 아, 바보.
여기서 조금 더 세게 쳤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럼 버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팔.
괜찮아. 일단
네, 감사합니다.
최소 한타 이상은 따라잡았어.
제발. 붙기만 해, 붙기만 해.
방향이 틀렸죠?
안 돼!
선 들어갔으면 오케이.
원안에 안 들어갔어요.
자, 이거 쇼퍼터 입스가 왔기 때문에 한번 마크를 하겠습니다.
네. 아.
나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비는 거지. 빠지면 뭐 몰라요. 옆그립 세웠어. 파! 얼굴 표정 홍인규 원샷 클로즈업.
아, 왜 이렇게 퍼트를 못하지?
야, 버디, 버디 했었어야지 이번에.
큰일 났다. 몇 타 차예요?
두 타.
어, 마지막 파파이브.
아씨.
어떻게 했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제가 왜 검은 옷 입고 온지 아세요? 이 조문 때문에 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 내가 지금 왜 이상하게 쳤지?
제가 그 한우 육개장 하거든요?
아,
형 보내드릴게요, 육개장 좀. 잘 쳤다!
눈뽕 맞고 자.
끝내기 안타! 이글몬트 파파이브 서비스 홀! 아, 드디어 이겼네.
아, 마지막에 맥없이 여기서 오비를.
그러니까. 잘 쳤다! 승리샷! 잘 쳤다! 바람이 엄청 세. 와!
그렇지.
나이스 어프로치! 하나만 넣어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백이십육 홀 노버디 완성!
끝내. 끝. 끝내 그는 버디를 못했다.
아, 아, 이거 들어갔으면 대박인데.
형이라도, 형이라도.
왼쪽으로 돌아.
아,
아, 이거 보고 쳤는데. 오케이!
오케이. 더블!
아이씨! 아이씨!
네타. 캐디님 아파트 실패했습니다.
가자!
네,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이글몬트에서 홍인골프티비 다시 한번 피자랑 치킨 먹으면서 맛있는 영상, 또 재미난 영상 어, 성대현 형이 준비해 줄 테니까요. 우리 또 성대현 골프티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제 홍인골프티비 삼십만을 넘어서 잘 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못 쳐서 죄송합니다. 네, 이게 같이 치는 사람이 잘 쳐야지 잘 맞거든요. 제 잘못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아까 누구 장기영? 장기영 이기고 다시 만나.
장기영 연락, 연락, 연락 기다릴게요.
네, 다시. 기영아 연락해. 너 이기고 다시 와야 되니까.
올라가서.